강원도 최대 규모의 대학병원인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이곳에 근무하는 의사 358명 중 인턴 40명과 레지던트 112명을 합한 전공의는 152명. 의대 증원에 반발해 오늘 오전 기준 97명이 사직서를 제출했고 실제 대부분 근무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공식 절차를 밟은 사직서 제출은 97건이지만 다른 방식으로 사직 의사만 밝히고 현장을 떠난 전공의까지 포함하면 이탈 의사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역 의료계에선 이 상태라면 평소 40에서 50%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병원은 전문의의 근무표를 조정하는 등 비상의료체계에 돌입했습니다. 일부 환자들에겐 수술 일정 조정을 통보했고 상급병원에서 치료가 필요하지 않다고 판단한 환자들에겐 1, 2차 병원을 이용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필수 의료라든지 그다음에 초응급 환자 위주로 일단 최대한 인원을 배치하고 차질 없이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증도가 떨어지는 환자분들은 죄송하지만 연기한다는 말씀을 이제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전공의 파업으로 인한 의료 공백이 현실화하면서 환자들의 불안과 불만은 커지고 있습니다.
아우, 우라통 터지고 좀 화가 나고 좀 열받겠죠. 환자 입장에서는 당장 급한데 그게 안 되면은 저뿐이 아니라 모든 환자들이 똑같을 거예요.
늘려야 되는 게 맞다고 보는데요. 반대로 물어볼게요. 왜요? 늘리면 안 되나요? 어떻게 생각하는지 되려 물어보고 싶어요. 아니, 저희들한테는 의사분들이 필요한 거니까.
정부는 의료 현장을 이탈한 전공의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리며 강경 대응에 들어갔고 의료계에선 전공의 집단 사직에 이어 의대생까지 동맹 휴학 움직임을 보이면서 갈등은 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어떻게든 응급의료 체계가 유지되고 있지만 사태가 한 달 이상 장기화하면 이마저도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